아, 농협. 우리 저기 거기 농협.
깔치구이 나오고 한데 내가 말했잖아요.
언제?
깔치구이 나온다고.
기억이 안 난다.
아, 맞아.
그 집 훨씬 맛있는데.
아, 진짜야?
아, 그 집도 맛있지.
그 집까지 얘기했습니다. 근데 팀장이 가져 있어?
아, 나 김치찜 연애 전에 새로 나온, 새로.
음.
마지막이라니. 이제 본점과 이별을 준비해야겠다. 안녕하세요. 괜찮아요. 저한텐 또 다른 <laughs> 시작이 있으니까.
좋은 시작이라 생각하시면.
오늘 마지막 브이로그를 찍고 있습니다.
마지막 브이로그.
음, 이제 가면 못 찍을 거니까. 혼영 씨 도토리 나눠 먹을래요?
아니, 괜찮아요.
마지막 도토리니까 나눠 먹어요. 오랜만에 톤다운 염색을 했어요. 그래서 앞머리도 잘랐어요. 원래 있었나? 근데 미용실 가서 조금 더 다듬었어. 그리고 사실 어, 제가 다음 주부터, 그러니까 오늘이 일요일이거든요. 그러니까 내일부터 어, 지점 발령을 받아가지고 음, 인사이동이 조금 있어서 이제 다른 지점으로 가게 됐어요. 그래서 월요일부터는 이제 새로운 지점을 가게 돼서 이제 시장에 있고 하다 보니까 많이 바빠요. 그래서 또 새로운 곳에 가서 저도 적응이 조금 필요하고, 이제 낯선 환경이니까 음, <laughs> 적응도 조금 해야 되고, 이제 어, 연말이고 하다 보니까 많이 바빠질 것 같아서. 안녕. 오늘은 언박싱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요. 짜라란. 제가 드디어 애플워치 에스이를 구매했습니다. 찍어볼 건데 구도를 어떻게 잡아야 되지? 짠! 너무 예쁘죠? 이제 박스를 뜯어보겠습니다.
이게 스트랩이고 얘가 머리라 해야 되나? 어머, 짠. 실버 색상을 구입했고요. 짠. 그다음에 충전기. 아, 이거를 이렇게 그때 본 적이 있어. 이렇게 짠. 충전시키는 거고요. 스트랩은 주문을 했지만 주문한 게 배송이 오는 동안 이걸 끼워야겠죠? 오, 오. 실버 색상 구매해서 화이트 스트랩입니다. 저는 사십 밀리미터를 구매를 했고요. 끼워볼게요. 어떻게 끼우는 거지? 좀 빼고. 오, 켜진다. 잉. 리셋. 큰 것 같아요. 이쁘죠? 저 다이어트 하고 있어가지고 운동 기록할 때 엄청 유용하게 쓰일 것 같아요. 어떻게 켜야 되지? 일곱 시 사십 분 십이월 삼십일일입니다. 벌써 십이월 마지막 날이어서 어, 이천이십 년 마지막 날 브이로그를 찍도록 하겠습니다. 따뜻하게 무장을 하고 출근할 겁니다. 준비 완료. 이제 출근할 거예요. 음. 아니, 지금 신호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찍고 있어요.
오늘 날씨가 진짜 좋거든요. 지금 차 안이라서 핸드폰으로 찍고 있어요. 지금 영하 팔 도고요. 완전 추워요, 완전. 제 차가 핸들 열선이 없어가지고 저는 아침마다 핫팩을 준비합니다. 짠. 빨간불 신호 기다리고 있어요. 운전하는 영상은 또 너무 오랜만이어가지고 어색하긴 해요. 운전 실력 많이 늘어가지고 지금은 베스트 드라이버입니다. 음, 영하 팔 도고요. 완전 추워요, 완전. 제 차가 핸들 열선이 없어가지고 저는 아침마다 핫팩을 준비합니다. 지금 원래 저희 주차장이 있는데 공사 중이어가지고 저희 오늘까지는 주차장을 이용을 못해요. 그래서 오늘은 돌고 돌고 돌다가 길가 주차를 했거든요. 이제 출근을 할 건데 마스크를 출근길 벌써 십이월의 끝자락이라니 믿기지가 않습니다. 내일이면 일월 일일이에요. 그렇죠. 그래도 나름 가까운 곳에 주차를 한 것 같아요. 기대하긴 했지만 네, 지금 동영상 찍히고 있는 거예요. 인사해주세요.
안녕.
<laughs> 이거 그대로 올라가도 되죠?
난 상관없지.
어, 오케이, 알겠어요.
아, 목소리들로 나와요, 공연.
손들인데 인사했다고 문제야. 빨리 인사 한 번만 해줘. 안녕. <laughs> 귀여워. 은지 언니 웃음소리 다 나온디. <laughs> 웃음소리 협찬. 이렇게 하면은 근데 좀 구도가 다르긴 다르다. 어색하다. 나중에 영상 올라오는 거 봐봐. 느낌이 다를 거야.
응. 지금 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네, 동영상 찍고 있는 거.
벌써? 근데 너무 배경이 안 이쁘다. 안녕. 어, 안 이쁘구나. 미리 말해주지. 화장 좀 하게.
<laughs> 구도가 좀 다르죠, 본점이랑.
개수도, 아, 나오네. 그래, 이쁘게 나오네.
계속 나와요?
와, 내일 출근인데, 와, 이 회사 나오면 얼마 짱나겠노?
그럼 월요병이 없겠지, 일월 출근하면?
<laughs> 일월 사일날 많이 바쁠 기다.
응. 왜?
오, 원장 안 받나?
아, 초콜릿 숨겨놨었는데. 초콜릿 드실 분?
뭐라고?
밥 먹으러.
뭐 맛있는 거 먹으러 가는데 김까지 가는데.
아, 진짜 맛있는 거 있어요.
뭐?
파스타 진짜 맛있어요.
먹었나?
아니, 뭐, 자주 가는데 거기?
그러니까 이해가 안 가지, 그러니까. 관심이 없나?
세 줄이 뭐고 그거 뭐야?
아니, 그러니까 삼 열.
삼 열? 아, 맞아요, 맞아요.
어, 그 사람이 자기 안 받았다고 하면 그냥
잘가, 손과장.
그 반려기름은 한 달만 안 되면 바로 티가 나기 때문에.
검색해가지고 그냥 사오정이랑 주면 된다. 주문하나 하고.
음.
여기보다는 원장이 좀 작던데.
왔나?
그래봤자 백 개? 와.
그 장난 아니가 살살.
<laughs> 사구장이에요?
아니다.
송,
칠인가?
알아야 되겠다.
송과장 좋겠네요.
왜?
본점 가니까.
본전 장점 하나 차대기 좋은가?
어.
둘, 셋, 넷, 어.
응.
둘, 셋, 네 명.
나도.
아, 언니도 나와요.
안녕.
가지 마요, 언니.
지금 나 여기까지 들고 가야 돼.
하지마요. 과장님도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침 인사했는데.
또 하자. 송 과장님.
안녕.
<laughs>
귀엽네.
네. 근데 거기는 그거 안 되겠지. 상품권 안 되겠지.
어디요?
카펜.
여기는 시티니까.
안 되겠지.
롯데가 아니라.
갔다가 말해줘, 나. 우리 월요일 화이팅 하자.
아하.
엄청 바빠.
새해 복 많이 받고.
어, 우리 하나 더 먹어서 보겠네요.
그래. 종종 메신저 이제 너고 메신저 되지?
네, 당연하죠.
신랑 언니.
많이 봐주세요, 언니. 해피뉴이어.
전화 집이 왔나?
일 년 먹으니까.
이제 집에 갈 거예요. 아, 일단 운동 가야 된다. 이제 운동 갈 거예요. 안녕. 필라테스. 필라테스.